그 기능성 인솔로 이제 그 모델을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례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하고요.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저희 여기 뭐 특허도 많이 활동하시고 그래서 출원도 하시고 등록도 하셨기 때문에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특허에는 상당히 많은 정보들이 있고요. 크게 얘기하면 뭐 법적 정보, 기술적인 정보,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고요. 이 특허는 이제 뭐 기술 동향이라든지 침해 또는 기술 로드맵 여러 가지로 이제 용도로 활용하고 있는데, 이 IP-R&D 사업 같은 경우 2005년부터 이제 추진이 됐다 합니다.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대부분 지금도 약간 그런 경향이 있는데 연구 개발하고 난 다음에 결과물을 특허를 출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그렇다 보면 이제 특허가 중복되거나 이럴 경우에 이제 시간과 비용이 이제 소비되는 그런 이제 단점이 있어서 이 사업 취지는 이제 이런 획일적으로 다량 확보하는 그런 R&D 결과물들을 그런 취지보다는 좀 미리 전략적으로 특허를 획득해보자라는 취지였고요. 그래서 저희 쪽은 먼저 R&D 하기 전에 IP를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고 후속적으로 추가적인 연구 개발을 해서 침해 이슈라든지 또 그다음에 특허도 좀 전략적인 특허, 좀 질 좋은 특허를 창출해보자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제품 개발이라든지 연구 개발 쪽에서도 IP 이슈를 많이 적용하고 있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쪽에서도 뭐 이렇게까지는 사용할 수 없지만 연구개발 전에 저희 쪽 사업이 1년차, 2년차에 흔히 이제 들어와서 저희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은 이미 이제 제가 논문에 포함시켜놨기 때문에 참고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IP-R&D 사업 프로세스는 이제 크게 세 가지 단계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부분에서 환경 분석, 두 번째에서 핵심 대응 특허 분석이 되겠고, 마지막 단계에서는 전략. 전략에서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침해 이슈를 대응해주는 핵심 특허 대응 전략이 첫 번째 있고, 그다음에 연구개발 방향들, 동백 영역이라든지 기술적 흐름, 이런 부분들을 코멘트 해주는 게 이제 R&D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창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쪽에서는 파워를 하는 이유가 TRIZ도 아이디어 뭐 확장하거나 구체화할 때 TRIZ도 쓰는 PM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한 장에 되게 직관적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또 명세서에 작성하기도 좋은 그런 장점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쓰고 있습니다. 근데 기술 분야마다 약간 상이한 점이 있습니다.
이런 장점이 있는데 또 이제 이 파워가 약간 이제 브레인스토밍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제 이에 상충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TRIZ하고 좀 접목을 해보면 더 효과적으로 뭔가 성능을 좀 낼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에서 논문을 작성하게 됐고요. TRIZ 뭐 개요 부분은 뭐 워낙 전문가시니까 저도 이 부분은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TRIZ하고 다른 도구와의 통합 사례들이 상당히 많이 페이퍼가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보면 이제 어떤 소비자의 요구사항을 연구개발할 때 이 전반적인 문제 해결에는 TRIZ만 가지고는 한계가 있다라는 게 이제 기존 연구 논문에 나와 있었고, 그래서 단일보다는 다른 다양한 도구들과 어떤 통합해서 효과적인 문제 해결이 필요하다, 그런 연구 지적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TRIZ하고 다른 도구와 통합 유형들을 보면 뭐 프로세스 개선하는 내용도 있었고, 그다음에 설계 개선, 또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이제 문제 해결 부분에서 다른 여러 가지 도구들을 접목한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걸 다 소개할 수는 없었고, 제가 이제 TRIZ하고 QFT 통합 사례를 가져왔습니다. QFT는 뭐냐면 Quality Function Development입니다. 그래서 소비자의 뭔가 요구 사항을 기능으로 끄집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흔히 요 보면 House of Quality라는 게 있는데 고객의 요구 사항을 기술적 특성으로 변형을 시킵니다. 뭐 가벼운 게 좀 원하는데, 그러면 이제 그거에 관련된 하드웨어 특성을 변형을 시켜서 가져오는데, 이제 그러다 보면 기술적 특성이 워낙 많다 보니까 기존 QFT에서는 상충되는 부분이 발생합니다. 기술 특성 간에 상충되는 부분이 있으면 기존에는 이제 그냥 이 절충으로 해결을 했었는데, 이 TRIZ를 접목한 사례의 경우에는 이와 같이 그 상충되는 부분에 악화되는 특성과 개선되는 특성의 또 교집합 부분에 모순 테이블을 활용해서 해결안을 도출했다. 그런 사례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러한 내용들을 보고 저희 쪽에서 조금 이렇게 참고할 만한 사항이라고 생각이 됐었고요. 그리고 TRIZ하고 또 특허 정보를 좀 통합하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한 두 개 정도 survey가 되는데요. 첫 번째 부분은 만약 새로 개발된 특허가 있을 때 이제 TRIZ의 모순 문제 변화를 해서 해결책을 적용하고 또 해결책을 한 번 더 해결을 하게 되면 아주 심층적인 특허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게 하나고요. 그렇지 않고 해결책에서 다른 발명의 원리를 채택하면 좀 포괄적인 브로드한 특허를 도출할 수 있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기능 분석을 활용해 가지고 유해한 환경 부분엔 더 depth 있는 특허를 도출할 수 있고, 또 유익한 관계에서는 더 문제를 해결하면 포괄적인 특허를 도출할 수 있다. 이러한 컨셉들이 나와 있었고요.
두 번째에서는 저희들 이제 잘 알고 계시지만 발명진흥의 황재현 부회장님께서 이제 많이 설명하시고 적용하시고 이런 사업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피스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크게 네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제 원인 분석하고 검색식 구성에서 흔히 저희가 알고 있는 이제 TRIZ 도구들을 활용해서 접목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사업의 IP-R&D의 좀 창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말씀드렸듯이 뭐 핵심 특허 대응이라든지 R&D 방향 그 부분은 워낙 범위가 많기 때문에 분량적으로 창출 부분만 가지고 왔고요. 저희 사업에 이제 전략이 붙은 이유는 흔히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경쟁 상황에서 경쟁 우위를 획득할 수 있는 특허를 출원하기 위해서 전략적인 IP-R&D 사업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래서 경쟁사의 관계에 의해서 이제 공격적 전략을 택할지 방어적 전략을 택할지 아니면 경쟁사가 다수의 많다, 너무 많다 그러면 그냥 M&A라든지 licensing을 확보하는 전략으로 일단 그렇게 이제 추진할 수도 있고 그런 경쟁 관계에 따라서 전략적으로 IP를 출원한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저희가 단계별로 환경 분석, 뭐 논문 분석, 특허 분석, 전략 수립 단계에서 다양한 이슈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이슈들에서 저희가 이제 계속 그 관련된 특허들을 검색을 해서 추려와서 뭐 침해 이슈가 있는 특허, 아이디어 활용하는 관점에서 되게 좋은 특허들을 가지고 와서 계속 리뷰를 하면서 연구자랑 같이 논의를 합니다. 그래서 그 건에 대해서 뭔가 캐치할 만한 게 있는지, 뭐 문제 해결이라든지 성능 당위성, 뭐 보강하는 또는 새로운 아이디어라든지 이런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이제 시드 아이디어가 되고요. 이제 그것들 중에 저희가 원하는 관점의 아이디어를 더 아이디어를 심화하거나 확장하는 방법으로는 뭐 브레인스토밍도 있고 TRIZ도 있고 파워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TRIZ도 한번 접목을 해봤는데 회사에서 한두 시간 정도 설명을 하고 이걸 접목을 해보려고 했더니 되게 어렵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제가 기여도가 많아져야 되는데 그게 또 아이디어 확장의 한계가 있고 그래서 파워가 이제 어쩔 수 없이 쓰게 되는 지금 현재 이제 그런 상황이었었고요. 그리고 그 후단에서 좀 구체화가 되면 관련된 선행기술을 또 구체적으로 조사해서 권리 가능성이 있는지도 살펴보고 최종적으로는 이제 어떤 컨셉과 대표 청구항 정도 저희가 이제 결과물을 그렇게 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파워 관련해서는 저희가 새롭게 만든 건 아니고요. 팀 허드슨이라는 사람이 이 생산적 사고 모델을 만들면서 이게 나왔던 툴입니다. 그래서 생산적 사고 모델은 문제 해결하고 혁신적 사고 촉진 방법론이라 했고요.
그 안에 파워 도구를 소개했는데 이제 아이디어를 좀 더 견고하게 해결책으로 발전시키는 툴이다, 좋은 툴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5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요인, 부정적인 요인, 그 밖의 요인, 향상된 요인, 치유 방안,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1차적인 아이디어에 의해서 긍정적인 요인이 뭔지, 또 부정적인 요인이 뭔지, 또 그 밖의 요인, 저희가 아이디어 내지 않은 그 밖의 요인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긍정과 대비되는 긍정 부분은 이제 향상시키는 부분이고요. 부정 요인은 치유 방안으로 브레인스토밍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공개가 됐기 때문에 제가 자료를 가져온 거고요. 이 파워는 저희가 요 질문 사항들을 저희 특허 관점에서 더 업그레이드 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시로 이렇게 표현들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흔히 이제 아이디어를 가져오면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제 PO 부분을 분석하고, 긍정적인 요인은 더 향상된 요인으로 브레인스토밍하고, 부정적 요인은 그 부정적 요인을 해결하는 방향으로 브레인스토밍해서 치유 방안을 이제 그렇게 아이디어를 찾게 됩니다. 그 밖의 것들은 WE를 풀기도 하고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가져온 사례 부분은 작년에 발표했던 내용이 뭐냐면 이제 습기와 냄새를 감소시키는 인솔 신발 깔창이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발표한 게 아드리기하고 아리즈 85C를 적용해서 결과물을 냈던 건데요. 그 파트 7에 보면 이제 평가 부분이 있었는데 특허 신규성 여부 판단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때 도출된 게 이제 영국 특허가 도출됐었습니다. 이건 작년에 내용이 들어있지 않은데 저희가 만약 이 내용으로 IPR&D를 적용하면 아마 되게 이제 유사한 특허였기 때문에 아마 이게 시드 아이디어로 도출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이 내용에 대해서 파워를 적용하는 부분하고요. 그래서 POWER을 어떻게 적용했는지 샘플과 그리고 이제 개선되는 부분에서 파워에서 TRIZ를 좀 접목했을 때 부분에서도 그 부분에서는 이제 ER만 업그레이드를 하는 부분이라서 POW 결과는 이 파워 결과를 그대로 도용할 겁니다. 활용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컨셉 정도 사례 분석을 이렇게 분석하겠다라는 측면에서 가져왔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작년에 이제 이러한 인솔에 미세한 쐐기 모양의 홀을 만들어서 이제 어떤 몸에 움직일 때, 신발을 걸을 때, 발을 걸을 때 어떤 압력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공기 흐름을 발생하는 그런 구조로 이제 아이디어를 냈었고요. 그래서 파트 7에서 이 모순 해결을 평가했을 때 이제 신규성 한번 검토를 했었습니다. 그때 대부분의 특허들이 이제 신발에 구멍을 내거나 어떤 구조적인 펌핑하는 그런 장치, 기구적인 장치를 이제 했었던 그런 특허들이 많았고요. 유일하게 제가 이제 이 특허였습니다. 이 특허. 상당히 유사한 특허였고요. 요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 보면 빨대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스트로킹 있는데 구멍이 여기 끝에 하고 요 앞에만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빨대를 이렇게 가로로 쭉 연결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AA 단면이었을 때 단면에 잘랐을 때의 모습이고요. 그래서 실시예가 두 가지 모양이고 원형 모양이 있고 네모난 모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B로 잘랐을 때는 다 그냥 여기 구멍이 뚫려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이제 걸으면서 여기 먼저 돌리고 그 압력으로 인해서 공기가 요 앞쪽으로 흐른다. 요 화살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특허 내용을 시드 아이디어로 이제 선정을 해서 파워를 작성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파워 분석에서는 P하고 O를 분석을 하는데요. 그래서 기존 기술 문제점하고 해결 수단, 특징 등을 참고해서 이 긍정적 요인은 제가 이제 작성한 건데 기구 장치가 첫 번째로 없다. 펌프라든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또 조갑의 에너지원을 사용한다. 그리고 압축 통로로 인해서 통풍이 증가하고 냄새가 이제 없어질 수 있다. 대신에 이제 부정적인 요인은 인솔 중간 부분에 어떤 공간이라든지 이런 게 없었고, 그래서 이 부분은 통풍성이 좀 부족할 수 있다. 그리고 공기 통로 구조가 좀 안정성이 부족해서 변형이라든지 불편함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 이건 이제 그냥 브레인스토밍으로 정리를 한 겁니다. 그리고 WER 부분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긍정적 요인을 더 강화하는 부분이 향상된 요인이고요. 부정적 요인을 치유하는 방안이 이제 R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긍정적 요인을 더 강화하는 부분들은 약간의 지금 이제 빨대 스트로크 형상인데 이 부분을 삼각형이라든지 타원형, 약간 형상 변경으로 압축을 좀 더 강화시키면 좋겠다. 그리고 이게 이제 좀 압력이 좀 다양하게 발생하는데 높은 압력이 발생하는 곳에서는 좀 공기 통로 부분을 많이 배치를 해서 통풍을 좀 더 강화할 부분도 가능하겠다. 이제 이렇게 한 거고요. 부정적 요인을 해결하는 부분은 중간 부분이 통풍성이 없다고 했기 때문에 공기 통로를 여러 개로 좀 분할을 하고 다수로 배치하자, 그런 거이고, 또 강성 부분에 있어서 문제였기 때문에 약간 타원형으로 하면 이제 강성이 좀 보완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 또 공기 통로 크기를 축소해서 빈 공간을 좀 감소시키고 쿠션감을 좀 더 향상시킬 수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이제 아이디어를 냈던 거고, 그 밖의 요인에서는 이제 어떤 새로운 이런 기존의 자원을 활용하는 게 아니고 요즘은 이제 기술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어떤 인솔 부분에 열 흡수 기능성 소재라든지 원단을 좀 사용해서 온도를 떨어뜨릴 수도 있겠다. 이제 그러한 부분으로 아이디어를 정리를 한 겁니다. 이렇게 PO 분석을 할 수 있고요.
이제 이상과 같이 이제 IPR&D에서 창출 부분을 적용을 했는데, 이제 기존에 봤을 때 TRIZ하고 IPR&D를 조금 비교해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TRIZ 같은 경우는 이제 역시 기존 연구 논문 결과를 활용했고요. 그래서 크게 본질 범위, 접근 방식, 도구 이제 이렇게 정리를 했고, 저희 사업 같은 경우는 뭐 차별성을 좀 본다고 한다면 이제 TRIZ는 특징만, 본질적인 부분만 좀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TRIZ는 최소한의 자원 도입으로 이상성을 향상시키는, 또 모순을 해결하는 이제 그러한 부분의 본질적인 특징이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 IPR&D 같은 경우는 특허를 베이스로 해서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차별성을 강화해서 지재권에서 경쟁 우위의 어떤 그런 내용으로 창출하고 보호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자세하게 말씀드리지 않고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솔 부분에서는 좀 비교한 겁니다. 그래서 크게 어떤 게 더 효과가 있는지는 이제 비교하기가 쉽지 않아서 이제 구조적인 특징을 비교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자원 선택 과정, 그다음에 특허 분석 시점, 그다음에 상충 가능성 관점에서 이제 비교를 했고요. 이제 자원 선택 부분에서는 이게 좋을 수도 있는데 오히려 저는 이제 새로운 기술이라든지 신소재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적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 부정적으로 저는 표현을 했던 이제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근데 파워 부분에서는 이제 W라는 부분에서 이제 새로운 또 해결 수단이라든지 자원 부분을 또 외부에서 가져올 수 있었다. 이제 그런 표현으로 비교를 했고요. 특허 분석 시점은 TRIZ에서는 이제 최종 해결한 도출 이후의 단계에서 특허를 참고했는데, IPR&D의 파워 같은 경우는 이제 환경 분석 초기 또는 앞단에서 어떤 특허 부분들을 초기에 참고할 수 있다. 그렇게 차이점을 봤고요. 상충 가능성 부분은 당연히 이제 TRIZ에서는 모순이 해결되기 때문에 상충이 없었고, 다만 이제 IPR&D 쪽의 파워 부분에서는 W하고 E 부분에 있어서 상충 가능성이 이제 도출됩니다. 그래서 아까도 앞에 나와 있는데요. 공기 통로를 집중 배치하는 부분이 하나 있었고 또 분산 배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을 이해하면 좀 적절한 부위에 따라서 변형적으로 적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이제 상충되는 부분이 또 다른 사례에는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을 저는 좀 문제점으로 봤고, 이 부분을 TRIZ를 좀 접목을 하면 더 좀 좋아지지 않을까 이제 그런 부분이었고요. 그래서 창출 통합 부분은 이제 TRIZ 부분에 있어서 모순 문제 해결하는 부분의 강점과 파워에서도 특허 정보 기반한 이제 아이디어 끄집어오는 부분, 이제 그 부분을 접목을 하면 좀 좋지 않을까 해서 기존 파워에서 긍정과 부정, 그다음에 그 밖의 요인은 그대로 가져오는데요. 이 긍정 요인과 부정 요인을 TRIZ에서 기술적 모순을 도출하고, 그다음에 모순 테이블, 발명 원리를 적용해서 해결안을 도출하고, 이 부분에 있어서 W 요인을 접목해서 이제 최종안으로 도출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그 새로운 통합 도구 모델이랄까요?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POW를 앞에서 가져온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만약 모순 분석을 위해서 이제 PO 부분을 가져왔을 때는 핵심 키워드는 긍정적 요인에서는 여기 보셨을 때 압축 가능 공기 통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정적 요인에 있어서는 통풍 성능이라든지 구조 안정성 부분이 될 수 있는데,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좀 고민을 해서 기술적 모순을 정리한 게 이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기 순환 인솔을 사용하면 공기 통로로 인해서 통풍이 강화될 수 있지만, 그러나 구조 안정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변형이 올 수 있고 저하될 수 있고 불편함이 증가될 수 있다. TC2는 역으로 이제 변경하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TC1을 선정해서 이후 단계로 넘어가는데, 제가 봤던 관점은 이제 이 인솔의 주요 기능이 안정성, 구조 안정성보다는 현재로서는 통풍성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이 모델로 이후에 모델링해서 진행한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개선되는 부분은 이제 공기 통로의 기하학적 구성이 그 통풍 효율하고 직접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형상 부분을 개선 축에서는 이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형상 부분을 이제 개선하는 특성에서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이 악화된 축에서는 강도, 물체 안정성, 유해 부작용, 이렇게 해서 세 개의 파라미터를 이제 가져왔고요. 여기서 교차했을 때 발명 원리가 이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발명 원리를 선택한 거는 이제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이렇게 이제 예시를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곡선화 부분에서는 공기 통로 형상을 곡선화해서 통풍 성능을 개선하는 부분, 그다음 비대칭에서는 이제 그 공기 통로를 비대칭으로 배치해서 전체 구조 안정성을 향상시키는 부분, 그다음에 분할 그 원리에서는 여러 개의 작은 부분으로 분할해서 쿠션 강도를 향상시키는 부분. 그래서 이제 요 내용을 요 ER 부분으로 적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W 결과는 기존의 파워에서 열 흡수 기능성 소재 내지 원단을 활용하는 부분으로 이렇게 접목을 해서 최종 해결안을 이제 도출할 수 있다라고 이제 예시적으로 일단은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좀 하면 TRIZ는 이제 학습이라든지 이러한 적용하는 부분에 그래도 좀 여기는 전문가지만 이제 다른 일반적인 연구진들은 난이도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또 IP-R&D에서 협업 부분에서도 직관성이 좀 뛰어난 부분이 있지만 또 그 부분에서 단점이 있습니다. 좀 뭐 변리사라든지 그쪽 분야의 또 전문가들이 있어서 그 어떤 특허의 핵심되는 특징들을 뽑아온다든지 이제 이러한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이 부분을 둘을 잘 접목을 하면 이제 좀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어떤 방법론이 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정의를 했고요. 뭐 한계점으로는 일단 제한된 사례이기 때문에 효과성을 조금 더 여러 가지.